<clears throat> 선생님, 극대극소 증가함수 최대최소에 대해서 볼 건데 어, 이 부분 그냥 수투에 대해서 배운 거랑 거의 비슷해. 근데 비슷하다고 하기에는 좀 다른 게 수투에서는 그래프를 좀 그릴 수 있지만 여기서는 그래프 그리기가 좀 까다롭다. 그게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지. 일단 좀 볼게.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 설명하면은 우리가 y는 에프엑스라는 이런 식의 어, 그래프를 대충 그렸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런 구간을 가지고 에프엑스와 에프프라임엑스에 대해서 조금 어, 알아볼 시간을 가질 거야. 이거를 가지고 좀 놀 건데 음, 보면은 여기에 대해서는 에프엑스라는 것 자체가 여기서는 증가가 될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감소가 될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증가가 되겠지, 에프엑스 자체가. 그치? 근데 여기서 에프프라임엑스는 뭐가 되냐? 에프프라임엑스의 그래프 자체가 원래 접선의 기울기를 의미하잖아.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를 다 그려보면 여기서 그려보면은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가 될 거고 여기서의 접선의 그래프는 음수가 될 거고 여기서의 접선의 그래프는 접선의 기울기는 양수가 되는 이런 형태가 되겠지. 그치? 이런 것까지는 우리가 정, 그냥 그래프만 보고도 알 수 있어. 근데 어느 부분, 딱 여기 끝에 있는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에프프라임엑스, 즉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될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지. 그래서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뭐냐면 극대극소에 대한 건데 우리가 이런 부분을 <clears throat> 이런 부분을 뭐라고 하냐? 극대라고 하고 이런 부분을 우리가 극소라고 얘기한단 말이야. 그러면 극대값은 어떻게 구하냐? 우리가 여기서 특이한 점을 보면은 극대값 같은 경우에는 에프프라임엑스라는 애가 영이 되는 요런 특이한 점이 생기겠지? 그치? 에프프라임엑스가 영이라는 점. <clears throat> 근데 이때 함수값이 극대야, 함수값. 절대 미분한 거에 다시 넣지 마. prime에다가 영을 넣었어. x값을 구했어. prime에다 영을 넣었을 prime에, prime이 영이 되는 값이 되는 x값을 구했더니 그 값을 다시 미분한 거에서 넣는 건 되게 멍청한 짓이지. 절대 하지 마. 어? 극소도 마찬가지로 에프프라임엑스가 영이 되는데 얘가 이때 함수값이 어, 극소가 되는 거야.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x의 뭐야, prime이 제로가 되는 걸 구했는데 그때 x값을 구했는데 거기다가 다시 x값을 넣는다는 건 멍청한 짓이지 되게. 음. 그럼 얘랑 얘랑 지금 같잖아, 식을 쓴 게. 근데 뭐가 차이점이냐? 뭐가 차이점이냐? 얘는 prime이 양수에서 음수로 갔을 때, prime이 양수에서 음수로 갔을 때 그럼 제로 값일 때 함수 값인 거고, 얘는 prime이 음수에서 양수로 갔을 때 그런 제로가 되는 함수값이 되겠지. 어. 극대극소 이거 이미 내가 수업 시간에 설명했다는 가정하에 좀 빨리 얘기하고 있는데 절대 헷갈리면 안 돼. 자, 이 상태에서 극대랑 극소 구하는 거 오케이 알겠어. 이거 뭐 이따가 문제 풀면서 풀어볼 건데 그냥 이런 개념이 있다라는 것만 알아두고, 음. 증가 감소에 대해서 볼 건데 증가 감소. 함수가 증가한다는 것 자체가 함수가 증가한다는 것 자체가 증가할 때는 이때 접선의 기울기가 모두 양수지. 그래서 증가할 때는 f prime x가 모두 양수가 될 거고 감소라는 거는 아 f prime x가 음수구나. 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치? 근데 요거 자체도 지금 되게 멍청한 짓이야. 요거 자체도 되게 멍청한 짓이야. f prime x가 양수고 음수인데 쌤 영일 때는요? 영일 때는 어떻게 해요? 얘가 영이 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어, 영이 될 수도 있어. 근데 그 영이 되는 걸 내가 지금 왜 빼놨냐면은 그걸 문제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 어떤 거는 영이 들어가고 어떤 거는 영이 안 들어갈 때가 많아가지고 그걸 문제마다 우리가 파악을 해줘야 돼. 거기까지는 내 몫이 아니라 너희들 몫이야. 어. 내가 해봤자 어차피 어 뭐야 선생님이 이때 이거였는데 이때는 안 되잖아. 이렇게 해버리면 내가 할 말이 없어지거든. 그러니까 요거가 여기서 이제 영이 포함되냐 안 포함되냐는 이제 너희들이 문제를 파악하는 수준에 어, 달려있다 라고 얘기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는 수투의 내용이랑 똑같아. 수투 내용이랑 똑같은데 미적분에서는 뭐가 추가되냐? 에프 투 prime x라는 게 추가돼. 이계도 함수. 자, 에프엑스의 증가 감소를 우리가 뭘로 판단했어? f prime의 양수 음수로 판단했지. 그러면 f prime의 증가 감소는 누구로 판단해? 에프 투 prime의 양수 음수로 판단하겠지. 그치? 그러면 f prime의 의미가 뭐라고? 접선의 기울기라고. 이 접선의 기울기를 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 접선의 기울기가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기울기가 커지다가 점점 감소하고 있어. 기울기 자체가 증가하다가 점점 감소하고 있어. 그러면 여기서는 얘는 감소된 형태가 변할 거야. 맞니? 응. 여기서는 자, 기울기도 좀 보면은 기울기도 보면은 얘가 얘보다 기울기가 큰 건 알겠어. 근데 얘가 크니 얘가 크니라고 하면은 전부 다 한 백에 구십구는 얘가 크다고 해. 기울기의 값이 큰 거는 기울기의 값이 큰 거는 얘가 기울기의 값이 커. 왜냐면은 음수 쪽이니까 음수면은 작으면 작을수록 커질 거 아니야, 숫자가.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얘가 기울기 값이 더 작으니까, 아니지, 기울기의 크기가 더 작으니까 얘 값은 더 커지겠지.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마이너스 이잖아. 그럼 얘가 더 큰 거 아니야. 맞니? 그러니까 이 부분 자체에도 얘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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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인데 작아지다가 작아지다가 점점 커지는 형태가 되죠. 어디까지? 어떤 이런 점까지. 어떤 이런 점까지는 얘가 작아지다가, 아니 커지다가 점점 기울기 값이 점점 작아지는 형태가 되겠지. 그러니까 이 부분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그런 형태가 계속 감소인 형태가 될 거고, 이 뒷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겠어? 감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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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가 뭐야? 이렇게 되다가 얘가 이제 점점 기울기 양수 쪽으로 증가하는 형태가 되겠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이 부분에서 뭐가 되는 거야? 영이 되는 부분이 됐을 거 아니야. 맞니? 아니, 영이 되는 부분이 없겠지. 영이 되는 부분이 아니라 이런 부분이 될 거 아니야. 이런 기준을 따라서 감소됐다가 증가됐다가 기울기의 값이, 기울기 크기가 아니라 값이 증가냐 감소냐를 따지는 거야. 그럼 얘가 감소되니까 이 프라임의 값은 어떻게 되겠어? 이 프라임의 값은 당연히 음수가 될 거고, 여기서는 여기서는 당연히 양수의 형태가 될 거고, 그러면 이 부분에서는 영이 되겠죠. 어느 부분에서는. 그치? 어, 그러면 이 영인 부분이 의미하는 게 뭐냐를 좀 찾아주고 싶은데, 이 영이 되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 변곡점이라고 얘기해. 변곡점. 음. 곡선이 변하는 부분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뭐냐면은 여기까지는 곡선이 위로 볼록하다가 어느 이 부분부터는 아래로 볼록하는 시점이 생겨. 그러니까 그래프를 조금 내가 좀 크게 그려보면은 아래로 볼록하다가 갑자기 요렇게 변하는 점, 요렇게 변하는 점, 요렇게 변하는 어떤 이 점에서 위로 볼록으로 바뀌어버리지. 그러니까 요런 점을 우리가 뭐라 그러자고? 변곡점이라고 하자는 얘기야. 어. 그러니까 지금 수투의 내용 중에 요거밖에 차이가 없어. 그래서 극대극소랑 이거 구하는 거 이용해서 어, 문제를 풀 건데, 여기까지 수투랑 거의 비슷해. 하지만 수투랑 다른 점이 뭐야? 그래프 그리기가 빡세다. 미적분은 그래프 그리는 게 너무 빡세. 수투는 그냥 다항함수니까 대충 이렇게 뭐 이 차 함수다, 삼 차 함수다 대충 그리면 되는데, 여기서부터는 그래프 그리는 게 빡세. 나도 잘 못 그리는 것도 있어 가끔. 너희가 어떻게 그리냐, 내가 못 그리는 거를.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어, 아 대충 그래프 개형은 나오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고 들어가 줘야겠지. 음. 문제를 뭐 대충 볼게. 극대값, 극소값 구하는 거에 대해서. 어. 자, 에프엑스가 x분의 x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거, 요런 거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제 어, 극값을 구하고 싶은데 한번 봅시다. 극값 구하려면 일단 미분을 시켜줘야겠죠. 미분을 시켜가지고 몫의 미분법이니까 좀 빡세네. x제곱분의 얘 미분시킨 거에 마이너스 더하기 그 다음에 얘 미분시킨 거에 요거까지. 그래서 얘는 내가 몫의 비교법 할 때 요거 웬만하면 그 정리하지 말라 그랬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거에 대한 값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정리를 좀 해주는 편이 좋아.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 음. 맞나? x제곱 플러스 x 맞나? 어, 맞겠지 뭐. 어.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 아니지. 미쳤네. 요거에 플러스 일이 왜 나와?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 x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그럼 얘가 제로가 되는 x값을 구하기 위해서 x는 아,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구나 라고 알 수 있겠지. 근데 이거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극대냐 극소라는 찾냐고. 그게 문제가 생긴단 말이야. 그래서 그래프를 대충 그려볼게. 그래프를 대충 그려보면은 절대 내가 축을 그리지 말라 그랬지. x축만 그립시다. x축. 왜냐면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 축에 딱 있으니까 얘에 대해서 요거 자체가 지금 요거 자체가 지금 뭐냐면은 이차함수꼴이야. 위에 부분이 이차함수꼴인데 x제곱이란 걸로 나눠져 있어. 그러니까 이런 식의 형태의 우리가 그래프를 못 그린다고 지금 제대로. 하지만 대충 그릴 수 있다고. 대충 어떻게? 대충 제로일 땐 안 되니까 이런 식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지. 그럼 요걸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그려줘? 아, 그래프가 대충 요런 식으로 되겠구나. x는 제로에서는 안 되니까. 그래서 극소가 언제일 때야? x는 일일 때고 극대는 언제일 때야? x는 마이너스 일일 때다 해서 f에 일을 넣어주면은 일 넣어주면 몇이니? 이. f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어, 마이너스 이네. 그래서 극대극소 이렇게 대충 구할 수 있거든. 근데 이게 정확한 그래프냐? 아니야. 나도 개형만 그린 것 뿐이야. 이걸 제대로 그릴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어. 컴퓨터에 돌리면 제대로 나오겠지. 근데 이걸 제대로 그릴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제대로 그릴 수 있는 사람 있으면은 나 찾아와. 그 나랑 같이 문제 만들자. 어. 그러니까 대충 이런 식으로밖에 못 구한, 못 구한다고 미적분이. 그래서 되게 어렵게 느껴져. 근데 대충 이렇게 대충 느낌상 이렇게 대충 그려보면 되거든. 느낌상. 그 느낌상이 되게 <laughs> 어려워 사실. 되게 어려워. 그래서 많이 그려봐야 돼. 많이 그려보고 어떻게 어, 어떤 그래프는 어떻게 나오고 어떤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야 되는지를 서, 자기가 되게 많이 이해를 해줘야 돼. 음. 뭐 이건 대충 이렇게 그린다고 치고. 음. 자, 이계도 함수 이용해서 극대극소 한번 구해볼게. 음. 자, 아, 한 가지 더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극대인지 극소인지. 보면은 여기서 음. 얘가 극대일 때는, 극대일 때는 prime 값이 음수가 나와. 그치? 극소일 때는 prime 값이 양수가 나와. 이거 가지고도 알 수 있어. 극대인지 극소인지. 보통 근데 이거 가지고 많이 판별을 해. prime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근데 이것도 나는 푸-, 별로 추천하지 않는 게, 어, 미적분이라는 것 자체가 그래프를 그려봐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그래프를 좀 그래도 조금이라도 대충이라도 그려보는 게 되게 중요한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식만 가지고 푸는 거거든. 그래서 그렇게 좋은 풀이라고 난 얘기는 못하겠지만 어쨌든 문제는 풀어야 되니까 좀 이걸 이용해서 한번 풀어볼게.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 사인 x래. 요걸 한번 해보고 싶어. 자, 그러면 볼게. 내가 극값을 구하기 위해서 에프 prime x를 한번 구해볼 거야. f prime x를 해보면은 얘가 어떻게 돼? 일 마이너스 이 코사인 x가 되고, 얘가 제로가 되는 x값을 구하기 위해서 어, x가 영에서 이 파이네. x가 어, 삼분의 파이랑 삼분의 이 파이 아니지. 왔다 갔다 하니까 삼분의 오 파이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겠네. 이렇게 두 개가 나와버리거든. 그러면 내가 이걸 이용해서 나는 이렇게 그려요, 보통. 아, 그래프를 이용하면 삼분의 파이랑 삼분의 오 파이에서 대충 요런 식의 꼴이 나올 거고, 얘가 요런 식으로 되니까 아, 오케이. 한번 구할 수 있겠구나. 근데 이게 되게 치명적 오류가 생긴다고. 내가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버리면 되게 치명적 오류가 생겨. 그래서 이제 뭘 이용하냐면은, 아, 이계도 함수를 한번 이용해보자. 이계도 함수 이용하면은 이 사인 x구나. 그래서 여기다가 어떻게 삼분의 파이를 넣어버리면 이 사인 삼분의 파이니까 몇이 나오니? 이분의 루트 삼, 루트 삼이고 에프 투 prime의 삼분의 오 파이면은 마이너스 이 사인 삼분의 오 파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이 나오네. 그러면은 prime two prime 값이, two prime 값이 음수란 얘기는 얘가, 아, 극대란 얘기니까 얘가 극대고 얘가 아니지. two prime 값이 양수가 되는 얘가 극소고, 아, 얘가 극대구나. 그럼 내가 아까 그렸던 그래프가 약간 요런 식의 형태였는데 삼분의 오 파이와 삼분의 파이에 대해서. 근데 요걸 보니까 얘가 극대니까 요런 식의 형태가 뭐 나와버리지.
그러니까 되게 치명적 오류가 생긴다고 그래프로 그렸을 때. 근데 대충이라도 그래프는 그려보도록 해. 이렇게 해서 틀리더라도 이렇게라도 한번 그려보도록은 해. 아, 그래서 얘가 극대고 얘가 극소구나. 그래서 우리가 극대값은 f의 삼분의 파이니까 뭐야, 삼분의 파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될 거고, 극대는 삼분의 오 파이에 넣어주면은 삼분의 오 파이에 플러스 루트 삼이구나 라고 이렇게 찾아줄 수 있겠지. 어. 생각보다 되게 단순한데, 생각보다 되게 단순한데 이거 자체 찾는 게 되게 까다롭다. 직접 풀어보면은. 그러니까 지금 이, 이 그래프 자체를 머릿속에 가지고 있으면, 머릿속에 가지고 있으면 문제 풀 때 그냥 꺼냈으면 되게 편하거든. 되게 편한데 이제 그래프를 그린다고 생각을 하면은 되게 막막하다고. 그럼 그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냐? 나중에 내가 다른 영상을 찍을 거야. 그래프를 어떻게 잘 그리는지에 대해서. 그거는 거기서 다루고, 문제 푸는 것 자체는 이런 식으로 풀 수 있다라는 것만 알아두고, 극대극소 증가감소 구하는 방법 되게 어렵지 않죠? 어. 이렇게 해버리면 되고, 내가 지금 얘기 안 한 게 어떤 거냐면은 극대극소 증가감소 여기까지 얘기했는데 최저수는 얘기 안 했어. 일부러 얘기 안 한 이유가 얘는 그냥 요런 그래프에서 이렇게 잘라버리면 얘가 최소 얘가 최대고, 이렇게 잘라버리면은 얘가 최소고, 뭐 아니지, 얘가 최소고 얘가 최대인 거 그냥 눈에 보이잖아. 그래서 내가 저거는 일단 써놓긴 했는데 그래프를 그리면 되게 쉽게 찾을 수 있는 게 최대 최소거든. 그래서 저거 자체는 내가 나중에 거기서 설명할게. 그래프 그리는 곳에서. 어. 그러니까 조금 더 생각을 하면은, 아니 생각을 할 것도 없지. 그냥 요것만 머릿속에 박아두면 되게 쉬워요. 그러니까 이것만 좀 박아두고 문제를 좀 풀도록 합시다.